울 준비하시는 거.
어, 화낼 것 같은데?
아, 그래?
<laughs> 개유빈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타임. 너무 정이 없다.
<laughs> 잠깐 타임 나왔어.
개유빈님께.
사연을 읽어봤는데 도서관 가서 공부도 하고 이렇게 <laughs> 어떤 공부를 하셨죠 혹시?
이제 동경님이 자처해서 본인도 같이 가겠다.
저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던킨티비에 찾아온 아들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민족 대명절 설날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도 평소에 전하지 못했던 고마운 마음 하나씩은 품고 계시죠? 그 고마운 마음 대신 전해드려보고자 이 던킨 사무실 앞에 무려 일주일 전부터 사연 접수함을 설치를 해뒀는데요. 던킨에서 일 년 동안 열심히 근무하신 직원분들에게 소소한 설 이벤트를 좀 준비해보고자 고마운 동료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해보세요 하는 사연함을 제가 설치를 하고 일주일 동안 사연을 접수받았습니다. 사연자분과 응모자분 다 같이 모셔와서 인터뷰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그 따뜻한 사연들, 어떤 사연들이 있을지 바로 만나러 가보실까요? 사연자분들을 만나러 가기 전에 이공이육 던킨의 설 패키지를 한번 소개를 짧게 해보고 넘어갈게요. 올해도 어김없이 다양한 구성으로 여러분들 앞에 설 패키지를 선보이게 됐는데요. 붉은 말의 해답게 이 디자인에 또 붉은 말을 넣어서 이렇게 한국 한국스럽게 저희가 또 디자인을 해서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구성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약과, 그리고 랑그드샤, 디어샌드, 라이스칩 이렇게 상품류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성이 있고요. 던킨 매장에 가셔서 해피앱 스캔을 하시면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행사를 진행하니까요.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추가로 저희가 도넛팩도 준비를 했는데요. 이 앞에 보이시는 도넛 flat pack에 글레이즈드 육 개입 그리고 십이 개입 이것도 최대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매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요. 더불어 이 먼치킨 컵도 예쁘게 저희가 설날 맞이해서 패키지를 이렇게 옷을 갈아입혔거든요. 할인 행사를 같이 하고 있으니까요. flat pack 구매하실 때 먼치킨도 같이 구매하셔서 명절 가족분들과 함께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던킨과 해피 명절 보내세요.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도너푸드 개발팀 개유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방금 한 세 번째죠?
삼 회차죠.
네.
저 빼고는 최다 출연자세요.
아, 진짜요?
진짜로, 진짜로.
아, 그래요?
어.
그렇게 많아요?
제가 사연 접수하는데 좀 초반에 애를 좀 먹었는데 유빈님이 <laughs> 첫 주자로 응모함에 넣어두고 가가지고 유빈님이 오늘 사연 접수해주신 주연님과의 관계가 또 어떻게 되나요?
맞아. 저는 처음일지 몰랐어요. 맞아. 동갑이지만 제 선임이에요.
아, 진짜요?
네네네. 제 선임.
동기가 아니세요, 두 분?
네, 동기 아니에요.
아, 진짜?
더 먼, 네, 저 선임이고, 원래는 처음에는 같은 랩시 팀에 있다가 찢어졌다가, 최근에 이제 다시 합쳐졌어요.
아, 나 저는 두 분이 동기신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었군요.
네, 동기는 아니고 이 년? 이 년 천 정도 차이가 있어요. 네, 네, 꽤 있어요.
진짜요? 어, 되게 어, 빨리 들어오셨구나. 제가 유빈님을 이렇게 안내할 때 막 공지를 하긴 했는데 응모자분한테는 상품권 대신 럭키 드로우의 기회를 제가 드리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 한번 소소하게 준비를 했으니까 한번 뽑아보세요. 뭐예요?
텀블러.
아, 우와!
텀블러.
우와! 좋으시죠?
아,
<laughs> 어떻게 다시 뽑, 뽑으실래요?
좋아요. 어, 이거 좋은 거잖아요.
어, 맞아요.
제가 주연님을 모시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촬영하러 왔어요.
아, 지금 촬영 중인가요?
네, 잠깐 오 분 정도 시간 괜찮으세요?
안녕하세요, 주연님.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커피 음료 개발팀 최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커피 음료 개발팀에서 뭘 담당하고 계시죠?
주로 음료 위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음료 위주. 그러면 두 분 업무적으로 뭔가 겹치는 일이 전혀 어- 없는 거죠?
아예 없어요.
네.
아예 없.
아,
뭐 원료 좀 빌려줘, 뭐 설탕 빌려줘?
어,
아, 설탕 있냐, 너
<laughs>
엄,
있냐?
네, 네.
이렇게. 아. 또 유빈님이 주연님 사연을 이렇게 고맙다고 접수를 해주셨거든요.
네.
내용 궁금하시죠?
네.
유빈님이 한번 읽어보실래요?
어, 제가
어, 어
어,
읽어줄게요.
읽어주신대요. 어, 좋습니다.
진짜로?
좋습니다.
어, 주연은 저의 동갑내기 동료로 입사부터 지금까지 버팀목이 되어준 사람입니다. 울지 마.
응.
어, 어떡해.
참을게, 참을게.
기, 기쁠 때는 같이 웃어주고, 좋은 일에는 축하해주고, 슬플 때는 다독여주고, 화날 때는 맛깔나는 억양으로 욕을 해준 고마운 사람이에요. 그치만 평소 감사하다는 말을 한 번도 못해서 사연함을 통해 고맙다고 꼭 전달하고 싶어요. 요즘 주연이 일이 힘들어서 위태위태해 보여요. 그만둘까봐 놔두고, <laughs> 놔두고 퇴사할까봐 이렇게나마 힘을 주고 싶어요.
와.
아, 어, 감동 받으셨나요?
아,
완전 감동이지.
어, 진짜 감동.
네.
<laughs> 혹시 주연님은 반대로 유빈님한테 고마운 썰이 있나요? 유빈님이 사연을 접수해 주시긴 했지만.
사실 저도 사연을 쓰기는 했거든요.
네. 사실 익명의 사연자분이 유빈님한테 사연을 접수를 하나 했어요.
아, 진짜요?
진짜. 그게 제가 <laughs> 그게 누굴까요?
그게 저, 저인 것 같아요.
제가 그쵸? 그래서 원래 사실은 익명이라서 사실 이거를 살짝 이렇게 제껴두고 있었거든요. 그게 도대체 누굴까? 유빈님 만난 게 막 물었는데 여기 지금 전데.
읽어줘, 읽어줘.
어, 이러셔가지고 주연님도 한번 읽어주실래요?
똑같이 읽어줘.
아, 저는 근데 조금 읽기가 조금 민망하긴 한데.
울 준비하시고.
아, 울 수, 화낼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던킨 도넛 개발팀 개유빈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사연 보냅니다.
잠깐 타임. 너무 정이 없다.
<laughs> 잠깐 타임 나왔어.
개유비님께.
제발 그냥 들으면 안 돼?
개유빈님께요. 어,
알겠어.
제발 그냥.
개유빈님께.
<laughs>
알겠어.
깨.
개유빈님께, 우리 님 문화잖아요. 사실 업무도 다르고 팀도 다르고 하다 보니 직접적인 고마운 건 없지만 <laughs> 존재만으로도 힘이 되는 사람이 유빈님이에요.
음.
회사에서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감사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나이도 비슷하고 성격도 비슷해서 고민이나 걱정들을 얘기하면 T이지만 F 마냥 나눠주는 유빈님 덕에 제 회사 생활이 조금 더 활기차고 즐겁지 않나 생각합니다.
항상 연차, 반차 전엔 허락받길 바라고 퇴사는 없는 일이니 늘 연구실 애착 인형으로 있어주길 바랍니다.
오, 감동인데?
그쵸?
짧은 그 편지 안에 많은 게 담겨 있다.
맞아, 맞아.
아, 근데 또 결이 좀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그죠?
응.
서로 고마운 게 지금 똑같은.
맞아. 너무 감동적인 사연 잘 봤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되면 경품은 두 분께 제가 사이좋게 <laughs> 보내드리도록
잘했어.
나 잘했어?
하겠습니다. 명절이라 제가 특별히 어, 퍼드리는 거예요.
너무 좋아요.
어, 이런 기회 다시는 없습니다.
어.
두 분이 얼마나 서로를 잘 알고 계시는지 좀 테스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그러면 유빈님의 정보를 제가 주연님께 한번 퀴즈를 내볼게요.
네.
유빈님의 생년월일은 맞추시기 전에 제가 저랑 하나 둘 셋 하면 던 퀴즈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아, 그거.
<laughs> 아시겠죠?
넌 no.
저 되는 뭐 해야
어.
<laughs> No.
되나요?
하나 둘 셋, 던 퀴즈!
던키스?
구사, 구십사 년 팔월 십칠일이요.
어, 안 해? 안 해?
십칠일.
아,
축하드립니다.
맞죠?
왜냐면, 긴가민가 한- 했던 게 항상 생일 선물을 챙겨주긴 했어요.
맞습니다. 아, 어, 그럼 알고 계시네.
근데 기억할지 몰랐어.
아, 이게 이십오 년도에 십오 일이 금요일이었거든요.
예.
광복절 빨간 날 쉬잖아요.
예, 예.
그래서 금, 토, 일 연달아 쉰다고 좋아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광복절 다다음 날.
음, 헉, 진짜 찐친이시네요.
음,
<laughs>
다음은 이제 주연님께, 아니, 아니, 유빈님께 주연님의 문제를 내볼게요. 주연님이 가장 최근에 다녀온 여행지는 하나, 둘, 셋, 던 퀴즈!
당퀴즈.
홍콩.
정답입니다.
태풍 갈 때 왔잖아요.
맞아요.
아, 진짜요?
네.
두 분은 근데 정말 서로 모르시는 게 없네요.
아는 게 없지만 많아요.
<laughs> 아, 맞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두 분 정답 맞추셨고요. 제가 럭키 드로우 기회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뽑아주세요.
괜찮아.
오픈은 같이 할게요.
네.
같이 열어주시겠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 뭐야?
오!
어?
근데 없어.
좋아요?
<laughs> 나 미니 가습기.
아, 아니, 필요 없어. 숲에, 숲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연아, 고마워.
축하드립니다. 새해 덕담 한마디씩 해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고 앞으로도 고마운 잘 부탁해.
<laughs> 축하드립니다.
그래, 알겠어요. 아, 유빈아, 우리 올해는 화 좀 내지 말고 평온한 마음으로 한번 살아보자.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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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쁜 일이 더 많게.
네.
오늘 너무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이번에는 사연이 두 개가 서로에게 접수가 됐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응모자 상품기획팀 유희진님, 대상자 커피음료개발팀 조은혜님. 항상 업무에 많은 도움을 주시는 은혜님께 감사를 전합니다. 커피 음료 피엠으로 업무를 수행하며 어려운 점이 있을 때마다 함께 찾아주고 도움 주셔서 감사해요. 덕분에 조금 더 즐겁게 회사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어요. 날씨가 풀리면 같이 도서관 데이트도 가고 양재천도 걸어요. 함께 입사해서 기억에 남는 순간이 많은데요. 그중 가장 생각나는 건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한 일이랍니다. 같이 도서관 가서 짧게라도 공부하고 사 층에서 함께 연습할 수 있어 즐거웠어요. 찍어놓은 영상도 몇 개 있는데 먼 훗날 보면 아주 풋풋하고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동기로 만나 또 함께 일하는 파트너로 만나 정말 감사해요.
앞으로도 잘 부탁하고 함께 좋은 기억 많이 쌓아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 모든 일이 잘 풀리고 행복하길 바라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핫뚜. 이렇게 첫 번째 사연이고요. 이번엔 은혜님이 희진님에게 쓴 사연입니다. 희진님은 저와 같이 입사한 동기로 회사 생활하는데 늘 마음의 안식처 같은 존재입니다. 커피 음료 피엠과 개발자로 함께 일하며 미팅과 협업이 잦은데 그때마다 항상 원활한 소통과 배려를 보여줍니다. 업무 진행 시에는 꼼꼼하게 챙겨주며 책임감 있게 협업해 주어서 개발 업무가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업무 외적으로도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라 회사 생활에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로 함께 성장할 수 있게 해주는 진심으로 고마운 동료입니다. 이렇게 두 분 사연 동시에 만나봤고요. 같이 두 분 만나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상큼해지지 않았나요?
어...
이 촬영장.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상품기획팀 유이지라고 합니다. 현재는 커피 피엠 맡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음.
안녕하세요. 커피 음료 개발팀 조은혜입니다. 저는 커피 파트랑 음료 파트 둘 다 개발 맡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실 제가 두 분 사연을 각각 이렇게 읽었는데 너무 엄마 미소가 <laughs> 지어지는 사연인 거예요. 그 희진님 사연을 읽어봤는데 따로 좀 만나서 막 바리스타 자격증도 취득하고 도서관 가서 공부도 하고 이렇게 <laughs> 어떤 공부를 하셨죠 혹시? <laughs> 두 분 동시에 웃으시는데 어떤 공부를 하셨죠? <laughs>
바리스타 필기 시험 공부했습니다.
그렇군. 너무 유익한 공부를 하셨네요. 바리스타 두 분 다 그러면 취득을 하신 거예요?
네.
어머, 너무 멋있잖아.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두 분이 또 머지않아 같이 개발하신 메뉴를 출시하게 될 거라고 들었어요. 그 메뉴에 대해서 짧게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
음,
이, 왜냐면 희진님이 개발, 기획, 아니, 그러니까 기획자시고 은혜님이 그 기획한 메뉴를 개발하는 업무를 하시는 거니까 너무 궁금하네요.
네, 맞습니다.
어떤 게 네, 나올까요?
이제 이월 중에 서울역에 원더스 오픈 예정인데요.
네.
그 서울역 원더스 특화 메뉴로 미숫가루 같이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숫가루 관련 음료군요.
네, 네.
너무 맛있겠다.
예, 맛있어요.
<laughs> 너무, 너무 맛있겠다. 또 할메니얼 트렌드에 맞춰서 저희가 꾸준히 흑임자, 미숫가루 이런 곡물 원료를 사용해서 메뉴를 내고 있잖아요. 어떻게 근데 기획하게 되셨어요?
음. 서울역이다 보니까 뭔가 좀 한국적인 음료를 출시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기도 했고, 또 외국인이나 어린아이, 또 나이 많으신 분들까지 다 전 연령대가 사랑할 수 있는 음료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미숫가루로 기획하게 됐습니다.
네. 음, 네네. 처음 희진님이 그런 기획한 메뉴를 딱 이렇게 보셨을 때 어떠셨나요?
너무 반가웠습니다.
음, 진짜.
딱 그 메일로 이제 마케팅에서 개발 의뢰서가 날라오는데 피엠 담당에 <laughs> 유희지가 있었고 그 담당이 제가 되니까 너무 반가, 원래 여기 딱 처음에 현업 배치 받았을 때부터 꿈꿔하던 순간이어가지고 딱.
맞아. 네. 그니까. 어떻게 또 그게 이월이에요. 그죠? 음.
제가 사전에 안내드렸던 것처럼 상품권 제가 드리는 게 아니고 서로가 서로에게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이거는 이번 먼저 희진님이 은혜님께 전달하는 거. 서로가 서로에게. 너무 좋겠다. <laughs> 드릴까요?
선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로 은혜님이 희진님에게 아. <laughs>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서로 새해 덕담 한 번씩 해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좋은 일들만 있으시길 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너무 축하드립니다. 너무 귀염뽀짝한 두 분과 함께해서 제가 잠깐 기분이 너무 좋았고요. 이제 마지막 코너죠. 던 퀴즈 타임 잠시 가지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희진님에 대한 퀴즈를 은혜님께 제가 내볼게요.
네.
희진님의 엠비티아이든 저랑 하나 둘 셋 하면 던 퀴즈 이렇게 해주세요. 아, 알겠죠? <laughs> 저도 좀 민망한데. 하나 둘 셋, 던 퀴즈.
정답 아이엔에프제이.
<gasps> 정답입니다. 맞았어요. 희진님은 저와 같은 인프제입니다. 인프제 요정.
아,
다음 이제 희진님께 은혜님의 네. 퀴즈를 낼게요. 은혜님의 대학교 전공은 하나 둘 셋, 던 퀴즈.
던키즈.
식품영양학과 전공했죠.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정답입니다. 두 분 너무 서로에 대해 너무 잘 알고 계시네요. 제가 축하드리는 <laughs> 의미로 럭키 드로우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번엔 희진님부터 뽑아보세요. 은혜님도 네. 뽑아주세요. 까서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뭐예요? 오, 대용량 보조 배터리. 무릎 담요.
무릎 담요입니다.
<gasps> 축하드립니다.
와.
오늘 두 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육 년을 맞아 영업기획팀 구민정님 감사합니다. 우리 민정님은요, 팀 내 분위기 메이커입니다. 예산 담당자로서 공평하고 효율적이게 예산을 분배하고 관리하며 본인의 업무 힘듦보다 팀원의 힘듦을 먼저 챙깁니다. 어디가 아프진 않은지 기분은 어떤지 팀 내 분위기를 살피며 선임이면 선임다운 리더십과 따뜻한 배려, 후임이면 후임답게 챙기는 충성심과 예의를 갖춘 사람입니다. 이십육 년이 되어 지난 이십오 년 한 해 감사함을 표현할 기회가 없었는데 이렇게라도 표현할 수 있어 속이 시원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민정 회장님, 영업기획팀 문동경. 응모자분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던킨 영업기획팀에서 영업 지원 파트로 근무하고 있는 삼 년차 문동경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떻게 또 이 던킨 티비에 출연을 이렇게 흔쾌히 <laughs> 맞죠? 맞죠, 맞죠?
맞죠, 맞죠. 네, 맞죠, 맞죠.
제가 동경님이 접수해준 사연을 좀 미리 좀 봤어요. 어떻게 또 이 분을 선정하게 됐는지 이유를 좀 짧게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음, 제가 입사하고 나서 계속 사수였던 분이고요.
네. 사수, 부사수인 거죠?
네, 처음에는 되게 무뚝뚝 하셔가지고 업무적으로만 이제 딱딱 맞춰서 어, 공과 사를 지킬 줄 아시는 분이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던 분이었는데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조금 더 가까워지고 가까워지고 하다 보니까 공적인 부분에서 또 기댈 수 있고 감사한 게 많아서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요? 어, 음, 음. 아, 최고죠. 아, 처음에 안내문에 작성한 것처럼 응모하신 분께는 럭키 드로우의 기회를 드리고 있어요.
네. 음,
저희가 소소하게 준비를 했는데 한번 뽑아보실게요. 잠깐만요. 뭐 갖고 싶으세요? 요즘에 좀 필요했던 사무용품 있으세요? <laughs> 아, 진짜?
거치대? 거치대 갖고 싶어요.
아쉽게도 없지만 한번, <laughs> 한번 뽑아주세요.
알겠습니다.
한번 여-, 직접 열어보실래요?
네.
뭐죠?
오!
무드등 가습기. 와, 좋으시죠?
네.
와, 우와, 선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그러면 감사한 게 너무 많은 사수분을 한번 모셔볼까요? 제가 모셔와 볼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민정님. <laughs> 안녕하세요.
잠시 가주시겠어요?
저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어, 동경님하고 같은 던킨 영업기획팀의 지원 파트에서 근무하고 있는 구민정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제가 사실 영업기획팀 분들은 오늘이 초면이긴 하지만 제가 점심시간 여기 캔틴에서 식사 다 같이 하시는 걸 자주 뵀어가지고 내적 친밀감이 있습니다. 좀 토크를 좀 나눠볼게요. 회사 생활을 좀 하면서 서로에게 가장 뭔가 의지가 됐던 순간이 있나요?
평소에도 뭐 업무 특성상 되게 얘기를 많이 하면서 진행을 해야 돼가지고 서로 이제 의견도 많이 조율하고 업무적으로 도움을 많이 받는데 하반기, 이십오 년 하반기에 본부 워크샵을 갔었거든요.
음, 음. 어, 네네.
근데 저도 이제 영업기획팀에 와서 처음 해봤던 업무고 이제 그에 비해 이제 업무의 규모가 너무 크다 보니까 혼자서 조금 버거운 감이 있었는데 이제 동경님이 자처해서 본인도 같이 가겠다라고 팀장님께 말씀을 드려주셔가지고 네, 자원을 해서 네네네.
네. 아, 그래서 같이 가신 거예요? 자원해서 가신 거예요? 저는 그 리스트를 보고, 어, 동경님이 가시는구나 이랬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같이 워크샵을 갔는데 정말 거기 계신 모든 분들이 동경님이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할 정도로 도움이 많이 됐고 제일 고마웠던 때였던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의지가 됐겠네요, 말 그대로.
네네네네네.
너무 최고, 최고의 부사수 아닌가요?
그럼요.
그거를 자원해서 간다고요? <gasps> 혹시 민정님이 안 가면은 이렇게, 이렇게 할 것처럼 하셨나요, 혹시?
부끄러워서 얼굴 빨개졌죠.
아니요, 아니요, 전혀, 전혀.
<laughs> 아, 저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요.
<laughs> 음, 음.
<laughs> 회사 일이 워낙에 좀 여러 상황이 생기는 그런 편이잖아요. 경험이 곧 재산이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같이 하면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같이 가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두 분의 합으로 성공적인 워크숍이 마무리가 됐군요. 안 그래도 되게 어, 성황리에 마쳤다고
네.
네.
소식은 들었었거든요. 제가 두 분께 퀴즈를 낼 거예요. 서로에 대한 퀴즈거든요. 고마운 마음은 있지만 서로에 대해 얼마나 관심이 있나 알아보는 시간이고요. 제가 각각 퀴즈를 한, 하나씩 드려볼게요. 먼저 동경님께 민정님에 관련된 퀴즈를 내보겠습니다.
네.
오늘 민정님이 드신 점심 메뉴는? 던 퀴즈 같이 해주세요, 민정님. 시작! 던 퀴즈.
던키.
돈가스.
오! 맞아요. 맞습니다. 우와. 그 다음 민정님께 <laughs> 제가 드리겠습니다.
어, 어떡해.
동경님이 사는 지역은? 하나, 둘, 셋. 던 퀴즈.
돈키스.
관악구?
정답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제가 두 분께 퀴즈를 맞춘 기념으로 정말 이건 아까부터 벗으시고 먼저 동경님부터 뽑아볼까요? 네, 뜯어서 각자 여기에 보여주세요. 어? 저소음 키보드, 도킹 보조 배터리 축하드립니다.
오! 오!
오!
<laughs>
일단 이거는 보, 보조 배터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게 얼마나 풍성한 명절이에요, 그죠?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감사합니다.
예, 예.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너무 축하드려요. 그리고 민정님께는 어, 동경님, 이건 제가 드리는 게 아니에요.
아,
동경님이 민정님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선물이거든요. 설 명절.
네.
그래서 이건 동경님이 민정님께 전달을 해주세요.
아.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답답한 회의실을 벗어나 저는 지하 던킨 매장으로 자리를 옮겨봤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본 사연들 어떠셨나요? 저는 덩달아 마음이 너무 따뜻해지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그동안 전하지 못했던 고마운 마음을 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물론 던킨의 설 패키지와 함께요. 여러분, 이번 설 명절도 던킨의 설 상품과 함께 행복하고 맛있는 시간 보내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사실 친한 친구 빡친 거 보면 좀 웃기잖아요.
어.
<laughs> 아, 저 진짜 빡쳤다 이거 이런 써 있어요. <laughs> 네.
이제 이 친구도 후임으로 이제 다른 분들이 들어오시게 되잖아요.
네.
근데 교육을 해주고 있었는데 그 츄이시티라고 던킨의 그 제품이 있잖아요.
네. 네.
그게 토출구를 반대로 끼우면 조랭이 떡처럼 눈사람 모양으로 나오게 되고 원래대로 끼우면 츄이시티 모양이 나오게 돼요.
네. 오,
근데 이제 자기가 이거를 잘 끼워야 된다 설명을 분명히 해줬는데 <laughs> 이제 테스트 한다고 해서 옆에서 이렇게 봤는데 조랭이가 나오고 있어서 자기 너무 화가 났대요.
네. 아, 계속 그래.
분명히 얘기했는데.
저 한, 한 얘기 또 해야 하는 거 너무 싫어가지고 제가 분명히 말했거든요.
응, 응.
이거 주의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
응, 응.
근데 다 보니까 조랭이가 나오고 <laughs> 있어가지고
웬 조랭이가.
저한테 와가지고 야, 조랭이 봤어, 조랭이?
네.